일월 내내 불붙은 증시, 코스피 사천칠백 돌파의 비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우리 증시의 기세가 무섭습니다. 새해 첫날부터 보름 넘게 거침없는 상승세를 이어가며 코스피는 어느덧 사천칠백 선을 넘어섰습니다. 이번 상승의 핵심 동력은 역시 수출 대형주들의 부활입니다. 특히 삼성전자와 현대차 같은 기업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데 그 배경에는 미국 상호관세 위헌 판결에 대한 강한 기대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미 하급심에서 위헌 판결이 나온 만큼 대법원이 이를 최종 확정하면 우리 기업들이 냈던 막대한 관세를 돌려받을 수 있다는 시나리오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관세 환급이라는 거대 호재가 증시를 강력하게 밀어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단기 급등에 따른 피로감과 미국 대법원의 판결 지연이라는 변수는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일월 내내 이어진 이 뜨거운 열기가 단순히 일시적인 현상인지 아니면 코스피 오천 시대를 여는 서막인지 전 세계 투자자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역대급 불장을 맞이한 지금 우리는 수익 실현과 추가 매수 사이에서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요동치는 시장 상황과 판결 속보 앞으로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증시 화이팅! 감사합니다.